안녕하세요. 다육집사입니다. 다육집사가 쓰는 흙 한번 배합해 볼게요. 저 큰 일회용 그릇으로 두 개를 배양토, 그 다음에 마사 2개, 상토 2개, 그리고 지렁이토, 녹소토, 펄라이트, 질석, 산야초, 훈탄 요런 거 3분의 1씩. 요 마지막에 핑크색은 코니도, 유기질 비료도 한 주먹. 저렇게 막 쓱싹 싹싹싹 <laughs> 저렇게 비벼줘요. 들이붓습니다. 난석, 대자, 중립 난석 두 개 갖다 놨고요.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티피 분갈이 해보도록 할게요. 다육집사 어디 갔니? 빨리 나와라. <laughs> 옷 벗고 왔어요. 옷. 조끼 입었던 거. 핀셋으로 살살 틈을 주고 홀따닥 빼면 돼요. 저렇게 대품들은 위에 흙을 좀 털어주고 밑에 흙을 완전히 다 털지 마시고 3분의 1 정도만 깔만 깔고 대립난석, 중립난석, 그 다음엔 소립하고 마사랑 섞어서. 왜냐면 대립만 깔면 그 밑으로 흙이 많이 빠져나갈 수 있죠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배합한 배합토 넣고 모양을 잡아줍니다. 살짝 들어서 흙이 밑으로 갈 수 있게 나머지 흙을 채워줍니다. 금방 하죠? 뚝딱하니. 핀셋 뒷꼭지로 안으로 흙을 좀 넣어줘요. 그리고 이제 마사 갖다가 양쪽으로 두루루루 사방으로 아주 두루루루 깔아놔요. 그리고 핀셋 뒷꼭지로 저렇게 안으로 쑥쑥 들어갈 수 있게. 그래야 안 흔들려요. 얘들이 흔들리면 뿌리 활착하는데 힘들겠죠? 조금 부족한 마사 더 채워주고 끝났네요. 어때요? 어때요? <laughs> 어여쁘죠? 살짝 계절금도 보이더라고요.
그리고 목초에 흐리게 희석해서 뿌려줬어요. 이쁘다. 마음에 딱 듭니다. 위에서 봤더니 꼭 독도 같아요. <laughs> 독도 티피철화라고 부를까봐요. 이제 홍상생술. 홍상생술도 마찬가지. 저 밑에까지 뿌리가 저렇게 그 잔뿌리 다 떨어뜨려 주고 밑에 하단에 하엽진 거 다 떼어주고 정리를 싹 끝내놓으면 이제 뭐 심기야 뭐. 이쁘죠? 쟤도 큼닥하니 너무 좋습니다. 깔망 깔고 깔망 도망가지 않게 핀셋 누르고 마사 깔아주고 배합토 저렇게 대각선으로 먼저 채워주시면 심을 때 편합니다. 한쪽만 채워주면 되니까요. 저렇게 창 심을 때 이제 보세요. 잘 자라라 콩콩콩 해주고 흙이 좀 내려갔죠. 마사를 넣어줄 때 저거 뭐라 그러죠? 저 지금 넣는 저걸로 안쪽 깊숙이 마사가 들어갈 수 있게. 그래야 창이 이렇게 안 떠요. 다 했다. <laughs> 원체 지자리에 있었던 애 같죠? 너무너무 어여쁩니다. 어머, 얘 영상까지 나오면 이제 사진밖에 없는데? <laughs> 여러분, 늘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